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람입니다. 오늘은 멀멀한 무드가 요즘 대세잖아요. 그래서 저도 같이 부드럽고 약간 라떼 같은 밀크티 같은 메이크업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신상 색조들을 조금씩 써가면서 이제 메이크업을 진행해보려고 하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바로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저는 지금 기초를 다 바르고 나온 상태이고 바로 베이스 들어가도록 할 건데, 오늘 사용할 베이스는 무지개 맨션 슬릭 워터 쿠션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요번에 무지개 맨션에서 슬릭 워터 쿠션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 이게 기존에 있던 슬릭 매트 쿠션이랑은 다르게 스파광이라는 그 키워드를 가지고 출시가 된 제품이더라고요. 여러 번 써봤는데 와 진짜 이게 윤기가 차르르 돌면서 글로우하다 하면은 커버력이 약간 떨어지기도 마련인데 요거는 커버력이 그렇게 떨어지지가 않더라고요. 윤기가 차르르 돌아서 이 윤기 때문에 피부가 더 예뻐 보이는 느낌이 강하게 들더라고요. 게다가 레이어링도 굉장히 잘 돼서 커버가 조금 더 필요한 부분에는 이렇게 쌓아도 굉장히 잘 쌓여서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지금 여드름이 진짜 이쪽에 엄청 심한 거 아시죠? 근데 거의 다 커버가 됐을 정도로 진짜 너무 커버력은 진짜 강한 편이었어요. 아이브로우는 늘 사용하던 클리오 킬브로우 하드 브로우 펜슬 내추럴 브라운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아이브로우 이용해서 그냥 가볍게 눈썹 형태만 조금 살린다라는 느낌으로 오늘은 아이브로우를 가볍게 가도록 할게요. 오늘 사용할 팔레트는 릴리바이레드 무드키보드 초코칩스모어 제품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이 컬러 사용해서 먼저 베이스 깔아주도록 할게요. 초코칩 스모어가 부드러운 음영 컬러로만 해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채도나 명도가 굉장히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요 한 팔레트로도 굉장히 많은 많은 연출이 좀 가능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보고 나서 와 진짜 예쁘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거든요. 이 컬러 사용해서 음영 좀 더 쌓아줄게요. 요즘 약간 비슷비슷한 tone on tone 컬러로 해가지고 미지근한 듯 하면서 뭔가 오묘한 그런 느낌 내는 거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이게 딱 그런 tone on tone에다가 눈화장 부드럽게 하고 싶을 때 진짜 딱이겠더라고요. 아이라이너는 웨이크메이크 철벽 브러쉬 아이라이너 다크 브라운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진짜 이 아이라이너만큼 지속력 고정력 좋은 게 없어요. 아이라이너 블렌딩 살짝 넣어줄게요. 이게 질감이 진짜 소프트하고 부드러워가지고 레이어링도 굉장히 잘 되고 발색력도 굉장히 또렷한 편이긴 하거든요. 얘가 컬러가 음영 컬러여서 그렇지 발색력도 굉장히 또렷한 편이어가지고 진짜 질감이 약간 폭신폭신하다고 해야 되나요? 정말 부드러워요. 트임 라이너를 약간 약하게 해서 그냥 가볍게만 사용해줄 거여가지고 그렇게 강하게 넣지는 않을 건데 점막만 좀 메꿔준다라는 느낌? 아까 사용했던 이 컬러 다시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색감만 넣어준다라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제 지금 지나가주는 건데 오늘은 전체적으로 조금 진해 보이지 않게만 할 거거든요. 오랜만에 삐아 라이너 리넨 베이지 사용해서 조금만 언더 좀 밝혀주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진짜 부드럽게 약간 소프트하게 밝혀주는 데는 얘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눈두덩이는 이 컬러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약간 슈가펄처럼 화이트 펄이랑 섞여가지고 조금 따뜻한 느낌이 나는 뭔가 설탕 같은 느낌이거든요. 여기가 약간 갑자기 너무 쉬머 펄이 띵 하고 올라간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살짝 덮고 깔끔하게 마무리를. 마스카라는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가닥 볼륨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이번 릴리바이레드 팔레트는 약간 부드럽고 베이지빛의 그런 팔레트를 찾으시는 분이라면 진짜 추천드려요. 오늘은 좀 깔끔하게 느낌 내려고 가닥 볼륨 요 마스카라를 사용을 해주는데요. 윤곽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부드럽게 애교살은 이렇게 지나가고 아주 턱을 가차없이 그냥 두들겨 버려야 돼. 평소에 엄청 빡센 메이크업만 하다가 이렇게 조금 부드러운 메이크업을 많이 안 해봤어가지고 잘 나오는 건지 모르겠어요. 먼저 그리고 하이라이터 사용해줄 건데 오늘 하이라이터가 릴리바이레드 제품을 사면 이렇게 기획으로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글리터. 하이라이터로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약간 요렇게 펄 입자가 굵지 않고 약간 차르르하게 빛나는 느낌이거든요. 요거를 하이라이터로 한번 사용해줘 보도록 할게요. 살짝만 요렇게 손바닥에다 덜어내서 코끝이랑 콧대 부분에다가 톡톡 쳐주고 이게 진짜 펄감이 되게 은은해가지고 약간 고급지게 빛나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은은한 듯 한 듯 안 한 듯한 그렇게 뭔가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사용했던 쉬머 펄 이용해가지고 눈 앞머리에다가 살짝 조금 더 이렇게 포인트 넣어주고 하이라이터 한 번 더 넣어줘 볼게요. 아, 이거 하이라이터 써도 좋겠다 했는데 진짜 괜찮다. 글리터는 약간 은은하니 빛나는데 얘는 조금 더 강조시켜주는 느낌이거든요. 오늘 치크는 이번에 네이밍에서 새로운 신상 블러셔가 출시가 됐더라고요. 근데 파우더가 아니라 크림으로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네이밍만의 약간 그 느낌이 감성이 다 담긴 실버 패키지로 되어 있고요. 네이밍 소프티 크림 블러쉬 러들리 컬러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반지르르한 팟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약간 누디한 듯 하면서 뭔가 좀 따뜻한 그런 핑크거든요? 크림 블러셔라고 하면은 광만 되게 올라가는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요거는 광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같이 이렇게 색감도 같이 올라가가지고 약간 투명하게 발색이 되는 느낌이거든요? 이게 양 조절이 굉장히 그렇게 막 어렵지도 않아가지고 불타는 고구마가 될 일은 없을 것 같은? 은은하게 발색을 시켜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머, 이거 괜찮다. 제가 지금 좀 더 보여드리려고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번에 투쿠에서 틴트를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투쿠 Without Mirror Lip Tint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이게 진짜 컬러가 진짜 어마무시하게 예쁘더라고요. 봄웜분들이 진짜 소리 지를 컬러, 진짜 환호성 지를 컬러 아닌가요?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거 구매했는데 촉촉하게 발리는데 블러처럼 딱 픽싱되는 느낌? 이렇게 가볍게 한번 싹 깔아주기 좋은 약간 그런 blur lip tint거든요? 바르자마자 바로 착색되고 딱 고정력 있게 딱 발려지는 느낌? 얼터너티브 스테레오에서 새로운 틴트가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립 포션 슈가 글레이즈 피치볼 컬러 저는 구매를 했거든요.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투명하게 발색되는 느낌인데 입술 위에다 발랐을 때 이렇게 연하지는 않고 조금 더 색감이 있게 올라가는 편인데 진짜 이게 너무 광도 예쁘고 컬러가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구매를 하게 된 제품이거든요. 진짜 피치볼 뿐만 아니라 전 진짜 로즈볼도 제 픽이거든요. 광택감이 진짜 오래가고 컬러가 은은하게 계속 살아있다 보니까 제형도 엄청 끈적이는 제형이 아니어가지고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게 진짜 장점이어서 이거는 정말 글로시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진짜 완전 대강추하는 틴트예요. 진짜 너무 예뻐요. 이 광택 보이세요? 너무 예뻐 진짜 인간적으로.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일단 머리 먼저 마무리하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머리까지 조금 더 만지고 왔는데 가을 무드 뿜뿜하게 약간 밀크티같이 부드러운 그런 이제 멀멀한 메이크업을 한번 보여드리게 되었는데요. 오늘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제품들은 제가 너무나도 잘 쓰고 있고 잘 쓸 수 있겠다 싶은 제품들만 모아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게 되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